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제88편 고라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시편 중 가장 구슬프고 암울한 시 88편. 캄캄한 어둠 가운데 한 줄기 소망의 빛을 노래하는 여느 탄원시들과 달리 88편은 극심한 고통의 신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토록 암울하고 부정적인 시가 정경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은 지극히 개인적 슬픔의 이 애가시가 시대와 상황을 초월하여 믿음의 사람들에게 중요한 영적 진리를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시의 저자인 헤만은 다윗과 솔로몬의 통일왕국 시대 가장 유명한 현인 중 한 사람이자 하나님과 친밀했던 선견자요, 아삽과 에단과 함께 성전 찬양을 이끌었던 지휘자였습니다. 깊은 영성과 높은 지성, 탁월한 리더십과 예술성까지 두루 갖추고 많은 자녀들의 축복까지 받으며 한 시대를 빛냈던 헤만. 그의 넘치는 축복과 영광스러운 삶의 고백은 오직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할 것 같지만 시편에 실린 그의 유일한 시 88편은 우리의 예상을 깨뜨립니다. 본시의 표제인 마할랏 르안롯은 재난의 고통이란 뜻으로서 시인이 사용한 시의 묘사들은 온통 죽음과도 같은 고통의 심상들입니다. 스올, 무덤, 깊은 웅덩이, 음침한 곳, 흑암, 이즘의 땅 등은 악인이 당할 멸망의 장소로서 시인은 이를 자신의 자리와 연결시킵니다.
그는 자신이 당한 고난이 하나님의 진노하심, 하나님께서 자기를 멀리하시기 때문이라 의심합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의 인생이 어릴 때부터 고통스러운 탄식으로 점철되었다 한탄하며 우울의 바다에서 허우적댑니다. 극심한 재난의 고통으로 인해 그의 마음은 두려움과 공포로 가득하였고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듯한 고립과 고독의 감정에 사로잡힌 시인. 원어적으로 어둠만이 나의 벗이라는 고백으로 마치는 본시는 시편 1, 2권에 가득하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망의 빛이 이제 완전히 꺼진 듯 보입니다. 응답도 회복도 보이지 않는 본시를 처음 마주한 독자들은 적잖이 당황합니다. 하지만 깊이 묵상할수록 성경 속 이 한편의 애가는 아무 희망 없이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벼랑 끝 인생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어둠의 한가운데조차 소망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무엇인가 강하게 부정하는 인간의 심리는 오히려 그것이 내면에 강하게 인정되고 있음을 가리킵니다. 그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내가 인정하는지 부정하는지의 여부를 떠나 이미 그것은 나를 강하게 사로잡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본시에 도배된 수많은 부정적 언어들 사이사이 보이는 것은 시인이 강하게 의뢰하는 대상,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하며 입을 연 시인은 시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끈질기게 찾습니다. 그것이 원망의 이유이든 애증의 감정이든 시인의 호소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이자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그의 치열하고 진정성 넘치는 기도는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있다는 신앙 고백이며 그의 칠흑 같은 절망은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더욱 고대케 합니다. 피투성이가 된 사망의 문턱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주라 부르짖으며 아침을 기다리는 시인의 모습은 상황을 벗어나는 초월이 아닌 천천히 바닥을 기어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상을 비상하는 포월의 거룩한 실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알 수 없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본시는 욥과 같은 여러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죄 없는 이로써 인류의 모든 고통을 끌어안으신 그리스도, 죽음의 한가운데서 다시 사신 위대하신 소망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게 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십자가 그리스도의 절규를 연상시키며 예수님의 위대하신 포월의 삶을 묵상케 하는 시편 88편은 사랑하는 외아들을 우리에게 아끼지 않으시고 오늘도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하심으로 인도해 줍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예수.